청송군에서 십삼 일과 십사 일 양일간 진행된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는 세계적인 빙벽타기 선수들과 국내 선수들이 참가해 아슬아슬한 장면과 묘기로 추위 속 수많은 관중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.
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 대회를 올해 십이 회차를 하고 있습니다. 더욱더 올해부터 동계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어 성황리에 잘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만, 또 저희들이 바람은 앞으로도 우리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, 월드컵 대회도 앞으로 올림픽 종목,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기를 바라고 또 잘 준비되어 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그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 경기는 스피드와 또 리드 경기 두 종목으로 분리해서 하는데, 이거 보면 국민 여러분 오시면은 짜릿한 스릴과 또 우리 청송 얼음골에 오시면 얼음의 왕국이 있습니다. 이것은 바로 청정자연의 청송군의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곳이 바로 산소카페 청송군의 원산지입니다. 청송 오시면은 얼음 왕국을 보실 것입니다. 청송으로 오십시오.
이번 대회에는 세계 최정상급 아이스클라이머들과 스물다섯 명 국내 최정상급 선수들을 포함해 열여섯 개국 백열 명의 선수들이 참여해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치렀습니다. 이천십일 년부터 개최해오고 있는 이천이십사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은 국제대회 브랜드화 세계 성공 사례로 청송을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우리 월드컵 경기가 이 국비 보조를 받아가 하고 있습니다. 또 대한민국 국가에서도 이걸 인정하는 월드컵 경기이기 때문에 외국 선수들이 올해는 러시아 선수들은 오지 않았습니다만은 현재 백여 명의 외국 선수들이 지금 참가하고 있습니다. 모든 문제도 신경 쓰고 또 선수들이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.